내가 서볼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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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진짜.
서봐 서봐 서봐. 봐봐, 이게 무슨 백오십팔.
동물 비오님 다섯 개 나이스.
백오. Hi. 언제 왔어? Hi. 어?
동물
<laughs> 근데 후회하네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요.
흥거한다 더그덕.
그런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고요.
천국발 소녀님 다섯 개 나이스.
여러분,
보리야.
그래서 모셨습니다.
예?
선비씨 햄.
선비? 뭔 선비야?
인증만 곡물 비오님 다섯 개 나이스.
문 앞에 놔주세요.
보리야.
아, 아니 배달음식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뭘 또 먹어야 해요 여러분. 아, 저 아까 뭐 별로 얼마 안 먹었어요. 우선은 저 어, 세팅을 좀 해볼게. 어, 게스트 한 명 아니네 이러는데 저 게스트 아, 저 죄송한데 한 명이에요. 불러볼까요? 게스트님 나와주세요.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주보리 씨.
아, 선비야.
처음 뵙네요.
아, 선비야. 아, 선비가 여기까지
아니,
임선비 학장님 다섯 개 나이스.
와줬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티가 나는
보리야. 선비 누나
아,
거야?
사랑해.
티났어? 야, 나 완전 티 안 난다 생각했는데?
어.
임선비 학장님 다섯 보고 싶었어.
선비 얘기만 하면 눈동자가 계속 올, 막 계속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거 들키겠다 이랬어.
동물 비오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선비 진짜.
야, 선비야 술 얼만큼 사왔어?
너 주량을 몰라가지고
어.
보리야.
복분자 세 병을 사왔거든?
보리 누나 오늘 국밥
나 세 병?
어.
보이나요?
아 근데 복분자 한 병은 마실 수 있지?
메모장 선비콩 딱대 슈발 누나 수능 가자.
한 병은 마실 수 있어, 한 병은. 응.
선비 누나 보리 누나 청아 일병 소주 일병 백 일병 총 삼 병까지 가능.
아니야, 나 저거 먹고서 개꿀 돼가지고 완전 기억을 잃었어.
다섯 둘 다
너 어느 정도야?
나는 아 근데 한 병까지는 다 안 먹어봤어.
술꼬라석이라면 개웃기지 그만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내가 그때 반병 먹어봤거든?
어, 어. 아,
근데 안
두 분 같이 계시니까
복분자.
취하던데 그거 그 정도는?
스퍼비와 어...
너 별로 복분자를 안 먹어봤구나.
덕기주보리씨님 다섯 개 나이스.
근데
보리야.
근데 안
복분자
안녕하세요
먹어봤어.
숙취가 심해, 복분자가 근데.
십선비님 주보리씨 방구석에 오신 걸 내가 보는 방송이 딱 두 개인데 여기 모였다.
아 그래요?
임선비 학장님 다섯 개 나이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그 수고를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 한 방에서 만나버렸습니다.
보리야. 사십 대 최강동안 부모리 그동안 즐거웠고 선비님 잘
원래 계획은 랜선 술 먹방이었어.
이방한 님 백 개 나이스.
갑자기 이제 보리가 우리 집으로 온다는 거야.
어.
그래서
이현풍이요
내가 갈까 했지, 어.
어.
흔들흔들했지.
아 보리 키요?
보리네 땅콩님 보리야.
아, 내가 선비보다 조금 커, 조금.
밤에는 강원도에서 시님 다섯 개 나이스.
아, 얘네들이 꼭 키 물어볼 때 선비보다 작아, 선비보다 커 이거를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 시청자들이.
보리야. 선비님 오늘은 식사 먹지 마세요. 주보이쇼 리얼합니다. 다들
응.
키 몇, 몇시, 몇으로 말했어?
별풍 반반 맞죠?
나 백오십팔.
아 거짓말이야.
아, 진짜야. 내가 서볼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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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진짜
아 네. 서봐 서봐 서봐. 봐봐 이게 무슨 백오십팔.
동물 비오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백오십팔입니다. 진짜.
아니 백오십 한 오 정도 되겠네.
아니야.
나이스.
맞아.
근데 선비는 백, 백오십인 건 맞냐?
기다려보리까님 다섯 개 나이스.
아 당연하지.
보리야.
너 백사십,
너희 둘 다 왜 군대 남자있냐?
아! 무슨 소리야?
백사십구 점 팔 아닌가 아니냐?
아니 무슨 소리야, 나 백오십이야.
응.
누나들 왜 둘 다 등 돌리고 방송하는 거야?
앞모습이에요.
너도 납작단이야?
국물 비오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아니 나 근데 납작까진 아니야.
선비 누나 보리 족밥 춤추는 거 봤어요.
나는 봉긋이야.
한번 만져봐도 돼?
아 진짜로. 아, 아, 난 자신 있어.
야!
보리해방콩님 오백 개 나이스.
아이, 어, 뭐 자신까지 있어?
보리야.
응.
이따 술 먹으면서 만져볼게.
응.
옆에서 한 명은 울고 한 명은 술 사 먹고.
아, 넌 또 술 먹으면은 우는 게 주사구나.
나는 애교
보리야.
응.
아니면 과격해지기 아니면 울기, 이 세 개
보리 근데 많이 어색해 보이는데?
아, 너가 세 가지가 있다면 난 한 오백 가지가 있어.
중에 랜덤. 응. 오백까지?
어, 오백 가지의 모습이 있어. 나도 울기도 하고 막 화내기도 하고 막 물 뱉었다가 그냥 걔야.
응. 응.
보리, 국물 단장님은 시청자들 역겹다고 벗글 날려요.
속에 많이 쌓여있나 보네. 응어리져 있었네.
그래, 너무 놀릴 때가 있어 애들이. 그러면 잘 받아주다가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이렇게 폭발한다고 갑자기 한 번에.
어, 음.
선비 옆에 있으니까 주보리 왜 이렇게 이모같이 보이냐 키읔.
어. 그래도 나 밖에 나가면 삼십 대로 안 봐.
보리는 서른한 살님 스무 개 나이스. 아, 이모 옆에
야 근데 선비야 너도 그렇지 않아?
어,
계신 누나 진짜 귀여우시네요 키읔.
삼십 대로는 안 봐.
맞아. 우리 삼십 대로 안 봐요.
맞아, 님들이나 저희한테 이모 이모 거리면서 놀리죠. 에?
왜 갈고리 치는 거예요?
내 칭찬 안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이모들 여기 다 모였네. 레전드 임직선비 좀 더.
아, 뭔 소리예요?
응.
아니 내가 저 그 방송에서 너 인스타를 구경했다?
정 이모 이모 키키키으.
어.
그리고서는 이제 감스님 인스타 구경하고 이랬는데 나도 모르게 이제 나는 감보리 열어?
멍멍멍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이모는 이지 보리 누나 예.
이거였는데 내가 모르고 감선비 열어?
카이창님 스무 개 나이스.
근데 뭔가 마음에 두고 있었던 아, 한 번쯤 생각.
어? 견제하네?
아!
<laughs> 어?
아, 뭔 견제야.
아닌가? 음, 먹을까 조금씩?
짠.
보리야. 낳고 임선비를 낳으셨나이까. 오늘 우리 형 걸고 감분자 술매틀 뜬다고 해서 왔습니다. 저는 감선비 존버할게요.
오케이! 감스트빵 어때?
누나 하이 왜 여기에서 직구했어?
아니 그분이 허락도 안 했는데.
우리끼리 김치국 사발로 열어!
아, 해 하던가.
네 남자 지킬 거야?
아,
아, 장난 장난. 나 약간 악성이야 진짜.
어. 아니 사람들 꿀보리 감선비래 자꾸.
아!
아 이런 거 좋아해 애들.
아니 부부의 세계 메타야?
세계.
<laughs>
아 최근에 탱탱이랑도 그거 하지 않았어? 모바일 방송으로 켰던데 한번? 밥 먹는 거?
벌칙 방송에서 하루 했거든.
어땠어 하고 나니까?
모르겠어.
만식이는 누구 거냐는데? 어, 너, 너 해!
아! 아!
존버 임신 존버!
아니 아니 왜 임신존보야?
<laughs>
보리랑 만식이랑 둘이 같이 방송한 거 봤는데 그것도 그거대로 약간 달달하더라고.
어. 아 근데 그냥 강만식이 좀 그래.
근데
꿀랑 붙여놔도 달달각이 너무 나와. 걔.
어, 얘는 근데 남자 보는 눈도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한잔 해?
짠!
빠개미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짠!
야 아이유.
왜 불러요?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있어. 진심으로 막 이렇게 좀 뭔가 그런 거 있잖아. 약간 한 번이라도 잘해주는 사람이라든지 자주 엮이거나 자주 보이면 약간 좀 사람이 몽글몽글해지잖아 마음이.
문덕광님 스무 빵빵선비님 스무 개 나이스.
그치 그치.
보리야.
어 그럴 때 약간 한 번이라도 약간 흔들리거나 이런 적은 없어?
솔직히 꿀탱탱 여자친구보다는 감스트 여자친구가 좋지.
약간 아, 이 사람 괜찮네? 이 정도?
아, 너무 너무 딥한.
설치 도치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아니 근데 여자들은 좀 그런 거 있는 거 같아.
임선비나 할래.
좀 자주 보고 진짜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고 자상하게 대해주면 좀 이렇게 어 느껴지는 부분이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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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나한테 왜 잘해줘?
아, 맞지.
막 이렇게까지 막 그렇게 생각하진 않지.
아, 그치.
어, 좋게 생각하지. 어.
열어? 아, 아, 장난, 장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자기는 누가 자기 뻔했어 이거.
스무 개 나이스.
아, 나는 재밌어가지고 둘의 반응도 재밌고 동의보.
보리야. 저는 동의보감 존버해도 될까요?
너만 그런 줄 아냐? 나도 너 해보면 재밌어. 야, 나도 우결충이야.
이래?
너만 우결충이냐?
천국갈팽님 스무 개 나이스.
아, 이래가지고 안, 안 끝나는 거구나.
보리야. 수영 방송국을
싶어요?
그래서 몰래온 손님 탱스트는 이 부 출연인가요?
야, 몰래온 손님 선비가 다해요, 여러분. 아, 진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보리야.
아, 임선비 진짜 어그로 엄청 끄네.
아, 알았어, 알았어. 장난, 장난. 아니, 근데 언젠가는 또 이렇게 한번
보인다.
응.
속 시원하게 한번 딱 말하고 또 한번 딱 툭툭 털어내고.
그래, 연말이니까, 연말이니까.
맞아, 연말이니까.
어.
님 조심하세요. 선비 누나 말 안 들으면 유튜브 락 걸립니다.
아! 제가 무슨 락을 걸리게 만들어요. 아, 김민교 때문이야, 진짜. 그 새끼 때문에.
왜 김민규 뭐라 했는데?
아, 그러니까 뭐냐면 옛날에 민규랑 나랑 같은 팀이었다?
어, 어, 어,
근데 김민규랑 나랑 이제 싸우는 영상, 왜냐면 요즘에 유튜버도 막 우는 거 영상 많이 올리잖아.
어, 그치, 그치.
근데 그게 재밌으니까 편집을 해서 올렸는데 나는 열심히 했는데 이런 식으로 편집자님이 넣은 거야.
어.
그래서 약간 민규가 욕을 존나 많이 먹은 거야, 갑자기.
아, 진짜?
난리가 난 거야, 그때 댓글에.
응, 응.
그래서 내가 이걸 유쾌하게 풀어보려고 제목을 이제 좌표 교튜브 한 다음에 이제 뭔가 더 재밌게 풀어보려고 했어.
어, 어, 어.
근데 이제 김민교 편집자가 막 울고 난리가 난 거야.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김민교가 자기 락 걸었다고 그다음부터 뭐 구독자가 안 늘었대. 지금까지 승승장구해왔으면서.
아, 김민규 개웃기네, 아주.
아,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계속 뭐 뭐만 하면 야, 임선비한테 막 하지마, 유튜브 락 걸린다 이러 요 자꾸.
문예인아보님 에 이어서 보리까지 디귿.
아, 진짜.
나비님
아유.
선비한테 더 잘해야겠다.
스무 개 나이스.
아, 뭔 소리야 진짜.
그래서 오늘 다큐 준비인가요?
아니야.
이런 말 들으니까 그거 생각나. 내가 맨 처음에 너한테 유튜브에 댓글 달았던 거 있잖아. 나 그때 진짜 완전 장기휴방하느라 나는 방송을 안 할 텐데 선비가 너무 좀 약간 외모 이런 거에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더라고.
음. 어, 맞아. 음.
유튜브에서 막 울기도 하고 장기휴방 하겠 이런 뉘앙스의 동영상 업로드 했는데 내가 그거 보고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좀 댓글을 달았지.
아, 나 앞머리 자르고 요랬을 때인데
키키으.
음,
그때 내가 진짜 외모 비하를 너무 많이 당했어. 앞머리 때문에 사람들이 너 진짜 비제이 맞냐?
어.
외모 관리 왜 이렇게 안 하냐? 막 이렇게 하는 말이 나 너무 충격적이고 상처가 된 거야.
아, 근데 그거 진짜 찐으로 그런 애들이 있어.
오, 진짜 찐으로.
진짜 진심으로.
어, 안 되겠다.
어, 진짜. 응.
쉬어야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러니까 안, 별로 접점이 없었어요.
음. 어. 아, 그 거의 뭐 안면 없는 어, 뭐 그런 느낌이었지.
어.
어.
근데 막 보리가 이거 잘 보고 있다고 자기는 막 이런 식으로 장문으로 남겨준 거야.
어. 음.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보리 영상도 보고 보리 복귀 날도 기다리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제가 보리랑 엄청 친해지고 싶었어요.
음. 음. 어. 어. 어.
왜냐면 저는 그렇게 힘들 때 손 내밀어준 사람이 고맙고 좋으니까.
음.
뭐, 뭔 말인지 알지?
음.
음.
그렇지, 알지, 알지. 임선비.
유혜디님 성대모사 잘한다고요? 너 잘해?
나 씨말밖에 못하네. 씨말.
어쩌라고 씨말! 아, 진짜 짜증난다고 씨말!
너 첫 방송 때는 몇 명이었어?
응.
라디오님 스무
보따리?
어? 다섯 명?
아 근데 캠 없었어 나 그때. 캠 없이 한 한 달 정도 했을 때 이제 시청자들이 한 열 몇 명 정도까지 모인 거야.
음.
캠 한번 딱 켜봤어.
음.
그랬더니 애들이 갑자기 캠 왜 킴? 뭐야? 캠 켰네? 이러고 애들이 약간 좀 안 좋아하더라고. 그렇게 되니까 오던 애들은 안 오지만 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더라고.
아, 맞지. 어, 맞지.
어, 어, 좀, 뭐, 어, 뭐, 응.
새로운 사람들이 유입되지. 나는 캠 키고 혼자 이게 있는데 처음에 딱 두 명 있었거든? 게임하면서 혼자서 쭈글쭈글거리다가 자기 뭐, 뭐 하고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럼 나 뭐 열마디를 해.
응.
그러면 사람 막 나가더라고. <laughs> 나 첫 방송 때 내 기억은 그래.
임성재구도님
첫 합방? 첫 합방 누구야 너?
나 맥힘이 오빠.
음. 저는 비제이랑 합방한 거는 동하랑 탱탱이.
탈론장인 동화 맞지?
어, 그래서 무슨 해설한다 그래가지고 맞아.
어.
그때 그래서 제가 방송 초창기 때부터 탱탱이 알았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탱탱이가 인연이 되게 깊어요.
크림
네, 맞아.
피오바람 혹성탈 만들다.
하나하나에 그냥 막.
근데 여행 스케줄 하나 잡혔었었는데 못 갔거든.
아.
같이 가면 재밌겠다. 음. 네 시.
아.
아! <laughs>
내일 해장으로 주보리식 콜라 찜닭 맛보실.
아, 콜라 찜닭.
아, 그거는 해장용이 아니라 토 유도용인 것 같은데?
천팔백사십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야 보리야 방송 끄면 바로.
야, 선배야, 너 요리 잘하냐?
이영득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나
아니다, 아, 아, 뭐, 아니, 나 못하는 거 안다.
둘 다 납작해서 옆으로 자면 되겠네.
못하는 거 안다.
뭔 소리야?
어, 못하는 거 알아.
아니야!
못하는 거 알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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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니야! 안 되겠다. 요리해줘야겠다.
아니, 하지 마.
오케이, 너 그때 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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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싫어.
강원도 가자.
<laughs>
아, 날씨가 좀 풀리면은 강원도 이제 사람들 오면은 너 가자. 가가지고 나 밥 좀 뭐 해, 해 먹여야겠다. 혹시라도 감스님, 나는 좀 이거를 방송 쪽으로 풀어가면 어때?
선비네고 사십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천국갈소녀님 스무 개 나이스. 잠시만 써요.
너 프로 비제이니까 하는 거지. 나 뭐만 하면 목이련, 팍스련, 죽일련 막
보니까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오랜만에 철 없으면 오백 개.
아우 진짜 그런 새끼들이 문제야.
진짜. 아, 나 진짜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어서 감히 뭐 이렇게 하자 못해 진짜로.
아. 그러니까 왜 이런 말까지 들으면서 해야 돼?
어.
이렇게 된다니까 사람이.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이 사람이 소심해지고 막.
그런 악성 새끼들이 다 망쳐놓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진짜. 근데 진짜 너무 아쉽다.
응.
이런 거 딱 방송 쪽으로 딱 풀고 또 감스님 절대 그거 안 받아줄 사람도 아닐 건데 맞지?
응. 음, 그치.
또 유쾌하게 잘 풀어갈 텐데 서로의 멘탈을 위해서 지금 조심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엄청 유쾌하신 분이지. 음.
열어!
아이, 새끼야 진짜 빌드업 보소 임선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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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닌가?
야, 너 근데 너한테 사심 가지고 있었던 막 그런 사람들도 있었냐?
진짜 제일 큰 사심충은 내 집 주소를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뭐 준다 뭐 준다 하면서 계속 찾아오고 그런 거였어.
어. 어머. 집 앞에?
응, 집 앞에. 근데 진짜 그냥 무시해야 돼 계속.
그런 사람은 어떻게 내 퇴치해?
근데 그런 사람들은 좀 내가 나도 나 거절 잘 못해. 나 거절 못하는 여자야.
아, 임선비 여기서 웹툰 이름 쓰면 어떡해.
어, 나 이거 그거 아니었는데?
나 옛날에 그거 뭐지? 영상 다 봤어. 니,
거절 못한 여자는 마트가 보는 거야. 나는 그 다른 거야.
니 그거 말했잖아.
뭐 그래.
집주인 뭐시기. 그 얘기한 거 다 봤어. 떼고 그거 취미생활로 다 본다고.
아, 나는 취미생활이라니. 아니 아니 보리야, 얕은 보는 게 어떻게 취미생활이야.
거기 영상에 네가 취미라고 거기 네가 삶의 낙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네가 약간 추천했다니까.
동물 수만님 스무 개 나이스.
무슨
보리야.
그게 재밌어요.
소리야.
보리 취했다 턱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거절 못하는 사람이거든.
보리님들 성적 취향은 없죠.
그래서 내가 계속
어, 어,
본지좀 써보리님
오니까는 몇 번은
어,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아 감사합니다 하다가도 점점 아 이거 안 되겠다.
지바 주보리 슬슬 팬빨 가진다.
왜냐면 이게 사람이
곧 있으면 육방한다.
응.
거절을 못하면 거절 못하는 대로 이 사람한테 희망을 주는 거야.
어, 어, 아.
약간 어장 같은 느낌 그런 거잖아 한마디로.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무시했지. 근데 음
그래도 잘 대처했네. 아, 근데 너가 다 살린 건 맞지? 진짜 재밌었는데 너 덕분에.
나는 나중에 사람들이 그냥 뭔가 나를 한 번도 케어해준 적도 없고 지켜준 적도 없으면서 추억방 때 부르는 거는 날 너무 이용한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
응.
왜냐 나는 진짜 맨날 욕먹고 나는 가서 술 먹고 재밌게 하려고 하면은 그 이후에 난 항상 욕먹으니까.
응.
그래가지고 안 하기 시작했어. 어느 순간부터.
그래, 이게 이게 사람들이 욕 먹으면 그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소심해져. 맞아, 엄청 소심해지고 의기소침해지고 내가 제일 못난 사람 같아. 마음이 좀 아가야.
맞아, 우리 삼십 대들도 마음은 아가야.
마음은 아가라고.
마음은 진짜 여려. 우리 진짜 삼십 대 마음도 강철인 줄 아나.
아,
진짜 마음 여린데.
아가라고.
마음이 여려요.
사마가.
들어볼게요.
철수 책상 철책상 해봐요.
절수 책장 철책상.
디티스티 디프 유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에, 아.
주보리 감자국 임선비한테 지지 마라. 충남의 딸 주보리.
충남의 딸 주보리, 강원도의 딸 임선비.
충남! 아, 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딸입니다.
아! 소리.
너야, 너 이따가 뭐 노래 부르고 싶은 노래 불러도 돼.
내 노래 불러줄게.
어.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이미 사랑은 너무 커져 있는데 선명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
오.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
너 뭐야?
왜?
배웠어?
아, 나 노래방 중이라니까.
괜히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 내 차가운 도시에 따뜻한 여잔데 너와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짬보리.
헤매내게 전화 토할 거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 미안.
이 가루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넌 너무 sweet한 너.
음, 달달하다.
뭘 달달해! 중간에 이상한 소리, 뭐 이상한 소리 막 하더만.
달달하다. 아, 장난이야 장난.
아,
아, 너무 달달해가지고.
뭐가 달달해? 그냥 노래만 부르는데.
아,
둘 중에 누가 더 납작한가요?
아, 그런 거는 당연히 선비죠.
나이스 보리야. 내가 보기에 선비는 인중에 지방이 꽉 차 있어.
아!
겠는데 조심해야 돼.
아니 보리야 안 되겠다.
<laughs> 아니, 나는 근데 있을 건 있어, 솔직히.
아, 이제 켜 꺼봐.
나 숨 좀 크게 쉬었다.
아,
초림 보리님
근데 그렇게 가까이 붙어있으면 서로 입에서 입냄새.
보리야.
아니 게스트 오기 전부터 나한테 보리야 제발 양치 좀 해.
열심히 사랑하는 이모 안녕하세요.
제발 양치 안 하면 가글이라도 해.
탱그리니님 스무 개 나이스.
씨발 졸라 했다고.
선비 누나
자식, 너 어디 사냐, 이 자식아.
나해. 그 니 어디 사냐? 니 어디 사냐?
너, 너 아주, 야, 너, 어?
진짜 어디
나영국발 모습이 우리 형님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너 주소는
같아요.
다 나와.
그래 바로 나와, 이 자식아.
행복한
어디 살아? 너 죽고 싶지 않아? 살고 싶지 않아?
<laughs> 선비가 주소 치면서 바로 컨트롤 비트 검색하는 거 벌써
임선비 있으니까 어깨 올라가네.
공주 좀 꺼보리님 스무 개 짬 납작 납작
유튜브에.
죽고 싶어?
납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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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작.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똑바로 행동해.
사나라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한강에 뿌려버려.
죽이 되고 싶어?
똑바로 행동해.
똑바로 해! 아니 왜 보리 그렇게 놀려? 누가 그랬어? 아, 혼나 진짜. 알았겠어?
납작 듀오? 니네 듀오냐 임선비? 나는 그런 듀오 들어가 본 적이 없어. 나...
아니야. 근데 우리 진짜 차차 알게 될 거야.
청구발 소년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뭘 차차 알게 돼! 나는 봉긋이야. 진짜 나는 진짜, 진짜 뽕긋이야. 봉긋도 아니고 뽕긋이야 나는. 너는?
아, 너가 본 것이면 나도 안 본 거다.
뭘 너가 뽕긋이면 나도야!
아, 아, 아니, 그니까, 그니까 너무 이제 또 이제, 그니까 나는 <laughs> 애들이 자꾸 벗어나려고 하니까 납작단에서.
그건 아니지. 객관적으로 얘기해봐 임선비.
아, 애교형이랑 나랑 두 단밖에 안 남았어 지금. 두 명 더.
근데 수궁이 가는 미안.
아니, 야, 보리야.
선비야 확인 좀 해줘. 선 넘었다.
너,
아 근데 진짜 선비 놀래요.
아, 한번 확인해봐도 돼? 이렇게, 이렇게 가려봐, 살짝.
아니 잠깐만, 이 새끼 속으로 속으로 만질라. 야, 이, 내가 너 속으로 만질라 그랬어?
겉으로 만지면 안 되잖아.
아니 미, 아니 속으로 만지는 건 좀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만져?
아니 겉으로 만져, 겉으로.
아니,
아니, 당황했잖아.
아우, 내가 캠 끄라고 했잖아. 그래서.
아니 나는 자신 있어.
오케이, 그럼 캠 꺼봐. 하면 이런 거 없어?
나 대기하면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해봐.
아, 이거 뭐야!
아 임선비 제대로 안 해보고 임선비 왜 그래?
아, 아, 이거 뭐야! 아, 나, 아, 제대로 앉아, 제대로 앉았어.
임선비 제대로 만져면 나. 자, 납작단에 임선비 역행절.
네. 아!
아 이러고 있어요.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 납작단에 가시키려고.
추석 합격이야.
아니야, 진짜로.
아니 나는 네.
막잔 할까? 오케이. 이제 처음 봐가지고 우리랑 내년에 약간 이런 거 하고 싶거든요.
응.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삼십 대 케미 해가지고 한 명 더 있으면은 어, 한 명 해가지고 같이 한 달에 한 번씩 여행 가거나
진짜로. 응.
공주 좀 써보리님 스무 개 나이스.
아니면 셋이서 컨텐츠 만들어서 뭐 하거나 그런 거?
보리야. 그래서 담배는 언제 핌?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런 농밀한 삼십 대 처음 봐.
임선비납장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농밀한.
샵 배우이님 스무 개 나이스. 보리야.
됐어.
엉덩이는 왜 일로 가 있어? 엉덩이.
이렇게?
어, 자, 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어, 이렇게. 어, 맞아. 나 다시 엉덩이도 이리로 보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자.
야, 너무 어려워.
아니야! 하다 보면 쉬워. 자, 하, 간다.
어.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하나, 둘. 좋았어. 봐, 이거 팔 해.
응.
하나, 둘. 그 잘했어. 하나, 어, 둘. 자, 자.
야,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스텝을 계속 한다고?
자, 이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씨.
어.
오, 씨. 오, 씨.
아.
오, 씨. 어, 이거 얼추 비슷하다.
<laughs> 어, 잘하네, 잘하네.
이거 얼추 비슷하다.
어, 좀 더 급하게.
싱!
무게 나이스.
오늘 급하게 모여서 이렇게 했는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리야. 임보리 열어.
감사합니다.
저희 좀 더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리랑 처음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내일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